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어, 개띠들 좀 봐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제가 이제 작년에, 그러니까 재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부터 이제 이십구일 날 하고 이제 작년에 이제 거의 이제 일 년이라는 세월을 찍었는데, 저번에는 이제 무조건 좋은 띠만 쭉 찍고, 아, 처음에는 이제 자축인묘니까 쥐띠, 소띠, 범띠 이런 식으로 찍었어요. 그러니까 좀 찍다가 또 아닌 것 같아서 좋은 띠만 쭉 하고 찍고, 나쁜 띠 제일 마지막에 찍어드렸어. 근데 이제 이번에는 그렇게 안 찍고요. <laughs> 저 이제 꼴린 적 있으면 이제는 좋은 띠 하나, 나쁜 띠 하나 이렇게 좀 섞어볼까 싶습니다. 왜냐면 좋을 수도 있고 뭐 나쁠 수도 있지만 올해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개띠분들이 좋다는 분들도 있고 나쁜다는 분들도 있는데, 자, 제가 우리 할머니가 보는 점은 용이랑 개는 잘 맞지 않습니다. 제가 설명을 항상 해드리지만, 자, 용은 바다의 신입니다. 하고 대장입니다. 우두머리입니다. 환상적인 동물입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근데 어, 다른 이렇게 동물들은 어, 그냥 용이 하늘에서 불을 품으면 그냥 깨끗하고 죽는답니다. 근데 이 용은, 어, 이 용이 개가 불을 품으면 죽이려고 하면 오장육부에 전부 모든 걸 다 토해내서 용하고 개는 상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점에 개띠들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갑진년에 그렇게 많이 좋은 것보다는 조금 조심을 하자라 소리가 나옵니다. 일단 그럼 제일 첫 번째는 띠를 떠나서 사람을 조금 조심하자 나오고, 두 번째는 일단 이제 돈보다는 건강입니다. 그럼 올해는 나이를 경험하고 개띠분들이 좀 아프시다 그러면 어, 내가 몸수가 좀 안 좋다면 일단 병원을 먼저 가시고, 자, 세 번째가 금전이시랍니다. 세 번째가 금전이 조금 좀 시끄럽고 무엇이 잘 안 된다. 자, 네 번째가 이제 쉽게 말하면 사람은 사람인데 이별이냐 내가 뭔가의 어, 만남이냐 이 소리가 나오십니다. 자, 이제 봐드릴 텐데 이제 이게 항상 제가 얘기합니다. 우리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냥 이제 저는 제가 보는 점으로 해서 이제 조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일단 그래도 조금 어린 나이 열아홉 살 병술생은 조금 봐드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 열아홉 살 병술생들은 올해 시험을 칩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래서 조금 할머니가 나이는 어리지만 보자 이러시네. 안 몰랬거든요, 솔직히. <laughs> 지금 설마자 보려고 떡 이렇게 책반짝 봤는데 할머니 뒤에서 그래도 애기들 엄마들이 애가 타이니 엄마들이라도 좀 볼 수 있게끔 하자 이러신다. 에휴, 참 이게 인간과 신의 마음이 틀리신 것 같습니다.
자, 병술생들, 어, 지금 일월 달에 정말로, 어, 내가 내 달이면서 내가 움직이는 달이면서 내가 대장에 추운 겨울에 계지만 일월 달에 병술생들은 내가 내 거의 주인을 잘 찾다, 내 거를 잘 찾아가답니다. 그러면 일단 이, 어, 십구 세들은 일단 다른 걸 떠나서 거의 뭐 고등학교 삼 학년이시니까 내 거를 찾아, 잘 찾자는 주인을 잘 찾습니다. 그러면 내가 어디에 어떤 학교에 갈 거를 결정을 조금 일단을 잘 해놓고 일단 공부를 하자십니다. 아니면 서울대면 서울대, 경기대면 경기대, 마산대면 마산대, 미니대면 미니대, 천상하면 천상화, 점사면 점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걸 일단 먼저, 어, 정해놓고 조금 잘 시작을 하시랍니다. 그렇게 해야 내가 지금 이 일월 달이 굉장히 추운 겨울에 시작이 돼서 안에서 딱 주인하고만 딱 있, 있다 보니까 다른 개들이랑 다른 소랑 다른 돼지랑 다른 사람들이랑 교류가 잘 없습니다. 그러니 너무 이 일월 달에는 내가 주인만만 듣는다는 것보다는 내가 다른 쪽에서 한번 잘 보고 요렇게 보고, 이 말은 뭡니까? 내가 정말 국민대 뭐 경영학과가 맞으면 정말 한번 더 생각하고 한번 그쪽으로 공부를 하시고, 내가 정말 국민대 경, 경영학과였는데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시면 바로 때려치고, 그래도 일 년이라는 세월이 있으니 한번 일단 열아홉 살 병술생들은 내 선택을 잘 하자입니다. 왜 병술생들의 특징들이요, 어, 개는 개인데 조용한 개입니다. 그래서 조용한 개면서 고집이 센 개면서 자기 속내를 얘기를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일월 달에 잘못 생각을 했다면 나의 인생이 정말로 중요한 시기에 잘못되니 내가 엄마, 아빠, 선생님, 친구들한테 내가 이게 아닌 것 같다면 과감하게 이번에는 때리치워서 다시 내 거에 결정을 조금 해라고 합니다. 근데다가 병술생들은 이 일월 달에 건강수는 일단 아홉 수기 때문에 일단 조금 몸의 위장이나 열이나 감기나 스트레스를 조금 편두통이나 조금 조심하자 이렇게 하시네요. 그래서 우리 이 열아홉 살이 굉장히 전 제가 볼 때 나도 딸을 키워봤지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요. 중요한 포인트고 중요한 열아홉에서 스물이 들어가는 그 내 성인이 되는 굉장히 마지막의 과정입니다. 그러시니 열아홉 살에 계시는, 어, 엄마, 아빠, 애기들 내가 좋은 학교에 정말로 가는 것보다 내하고 맞는 쪽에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취직을 하시더라도 내가 정말 맞는 곳에 가셔갖고, 어, 가져라 소리가 나옵니다. 왜? 내 인생의 반은 자기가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한번 우리 열아홉 살 병술생들 우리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일 좀 있으셨으면 참 좋겠네요. 그 말하는데 가슴이 뭉클합니다. 조금. 음, 공부한다는 게 참 힘들거든요. <laughs> 그죠? 아우, 저는요, 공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예. 자, 서른한 살, 어, 천구백구십사 년생입니다. 아이고, 우리 갑술생들이, 어, 스물아홉부터 좀 조금 힘들었어요. 스물아홉, 서른, 굉장히 조금 힘들었는데, 올해는 서른하나라는, 어, 성주가 일곱에도 오지만 하나에도 옵니다. 근데 서른하나에 성주라는 시작의 운이 옵니다. 근데 물의 성주입니다. 물의 성주다 보니 흘러갈 때는 잘 흘러가지만 내가 다시 일이라는 숫자가 뜨고니 잘못 자르면 내가 내 네모 안에 갇힌다 소리가 나오십니다. 그러면 이거는 갑술생 직장 이동운은 잘 결정을 해서 일월 달에 시작이 정말 이, 이 일, 이, 삼, 사까지 정말 편안하게 갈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요. 이동 변동을 하시랍니다. 왜냐하면 갑술이라는 개는 조금 의리가 있고 내가 생각이 많다 보니 조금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 변동운은 잘 생각을 해서 가자 소리가 나옵니다. 사업금전운은요, 조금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하지 마라. 왜 갑술생들이요, 나이는 어리지만 간대가리가 억수큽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뭔가를 하고 싶으면요, 조금 끝을 보더라고요. 근데 이, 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내가 하시는 사업들도 너무 크게 벌리는 것보다 내가 요 자리에서 아까 그랬죠. 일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잘해야 여름이 간다고. 그러면 사업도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월 달까지 가려면 욕심을 조금 부리고 가시자 소리가 나오십니다. 자, 애정운. 애정운은 반반입니다. 이별이 있으면 시작이 있고 시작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이번에는 어중뛰는 없습니다. 걸쳐가지는 않습니다. 왜? 아프면 딱 갖다 버리세요. 어, 왜? 또 좋은 사람 들어옵니다. 근데 어, 또 만일에 버렸다면 다시 좋은 사람이 들어오니까 일월 달에 과감하게 허지부지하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요, 딱 과감하게 갑술생 남자나 여자가 아니면 딱 갖다 버리든지 오그리든지 하시랍니다. 근데 오그리지 마세요. 이달에 일월 달에 굉장히 내가 중요한 시기의 애정운이니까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다 하시니, 근데 아닌 거는 갖다 버리랍니다. 할머니가. 아셨죠? 선생님이 딱 그 소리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마흔세 살에 어, 임술생, 어, 천구백팔십이 년생입니다. 자, 우리 임술생들은 제가 볼 때는 운이 반은 나쁘고 반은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조상의 운도 들어오고 용궁의 물러 운도 들어오고 칠성의 운도 들어옵니다. 그러니 근데 임술생은 조금 생각이 많고 착한 개인데 보이지 않게 굉장히 자기 고집들이요 조용조용하게 어, 보는 성향을 갖고 계시고, 내가 아무리 그쪽 반대편이 나를 좋아한다 해도 내가 조, 내가 좋아하지 않으면 이 임술생들은 그 사람한테 마음의 문을 열지 않습니다. 그 성향들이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착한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술생들 마흔세 살, 어, 팔십이 년생입니다. 자, 직장 이동 변동은 내가 가고 싶으면 가자. 입니다. 왜? 내가 뭐 인생이 뭐 씨발 뭐, 뭐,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직장 이동은 내가 이 일월 달에 일단 힘들고 있으면 무식하게 있지 말고 가랍니다. 가셔서 내 자리를 다시 찾고 내 거 있는 주인, 나, 나한테 이쁨을 받을 수 있으니 직장 이동은 가자십니다. 자, 사업가 금전은요, 올해 개띠분들한테는 제가 일 년 내내 그렇게 말씀, 말씀할 수 있습니다. 욕심 부리지 말자고. 아까 그러죠? 용의 해입니다. 저도 소띠지만 올해는 용한테 우리가 잘 보여야 됩니다. 아시죠? 그러시니까 올해는 사업가 금전은 아무리 잘 되고 착한 개띠더라도 용한테 잘못 보내면 한 번, 한 번만에 깨끗하고 뒤집니다. 그죠? 아까 제가 했죠. 조상의 운, 물의 운, 칠성의 운이 내 운이 다 들어왔다 해도 용한테 우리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주인한테, 용이 주인이니까. 그러니까 사업가 금전은 조금만, 어, 욕심 부리지 마시고 가셨으면 참 좋겠네요. 자, 애정운입니다. 애정운은 반반입니다. 어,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올해는 님의 짝도 있지만 님의 짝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님의 짝이 올해는 그래도 조금 많이 들어오지 않는가 싶습니다. 근데 올해 상충이 있으니 조금 사람은 내하고 가려서 그래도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가려서 보자 이러시네요. 자, 어, 이제 올해 좀, 좀 제가 볼 때는 조금 힘든 띠가 천구백칠십 년생 경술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근데 조금 욕할게. 씨부라고 경술생 말 존나 안 듣습니다. 더럽게 안 듣습니다. 경술생들은 간도 크고요. 그 경험이나 경쟁이나 뭐가 있어도 있잖아요. 자기들이 뭔가 하나 꼽히면 끝을 봅니다. 근데 올해 경술생들, 아까 여기서 죄송한데 이 경술생 언니 오빠야들 올해는 끝, 끝 보려다가 막 우리 선이랜다 뒤집니다. 죽습니다. 올해는요, 다 뭐든지 한번 다른 띠들은 한 번, 두 번 이렇게 생각하시라면 저는 올해 경술생들 오십오 세는요 다섯 번, 여섯 번 생각하고 하시, 하시랍니다. 자, 올해 이동과 변동하지 마세요. 그냥 힘들어도 올해는 그냥 그대로 지금 일월 달에 계세요. 지금 이 일월 달에는 일단 꼴보기 싫든 좋든 그만두지 마시고 있으세요. 경술생은요, 좋을 때는 딱 좋은데 싫을 때는요 뒤도 안 보는 게 경술생 칠십 년생입니다. 근데 올해 그래 하지 마시고 조금 이동 변동은 그냥 일월 달에는 그냥 그대로 추우니까 가, 가만히 주는 밥 먹고 그냥 막 월급이 돈이 작든지 말든지 그냥 뭐 있으란다 막 그러니까 가지 마이소. 아셨지?
또 막 경상도 말 나온다 이가 열받아서 경수선생님 말 안 들어. 아셨죠? 자, 사건금전 일월달 사람으로 인해서 손해보고 인간, 인간으로 해서 손해보고 여자 남자 손해보고 돈으로 해서 손해보고 내가 물건 잘못 잡아서 손해본답니다. 그럼 이건 뭡니까? 앞도 보고 뒤도 보고 옆도 보고 밑에도 보고 열두 개를 다 보고 일월, 일월 달에는 사업을 잘 잡으랍니다. 이 이번에 일월 달이 굉장히 사업과 금전에 굉장히 본인들이 중요한 달입니다. 그러시니 내가 욕심도 부리지 말고 욕심도 내려놓지도 말고 내가 적게도 하지 말고 정말로 이게 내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이 일월 달에 잘못하고 조직하고 신세 조지면 진짜 뻐그러집니다. 오, 산신에 두 마리에 십이 나와서 손해수입니다. 시작은 있지만 영에 함정이 있습니다. 근데 어, 내가 아무리 산신이 두 마리 올해 내 안에 있다 하더라도 올해 용하고 싸워서 우리 산신이 용님한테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금전 사업은 조금만 내려놓고 하시고 돈을 떠나서 내가 일단 마음이라도 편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편하게 가자신다. 근데 그 말한테 눈물이 나요. 아유, 애정운은 조금 제가 볼 때는 X입니다. 올해 사람을 만나더라도 조금 조심해라 소리가 나옵니다. 별로 내한테 도움이 안 되고 이득이 좀 안 된다. 근데 지금 개띠 얘기하는데 뒷골 대가리가 빠질랍니다. 아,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너무 신경에 스트레스 좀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오십오 세는 꼭 건강수 칼 들든지 하여튼 병원에 가실 일 있으면 조금 가세요. 제가 너무 지금 목이 아파갖고 지금 목을 조금 만지고 있습니다. 자, 육십칠 세 무술생, 우리나라에서 제일 인구가 많은 이 띠의 나이분이 오십팔 세 언니 오빠야 오팔년 개띠라고 하십니다. <laughs> 오팔년 개띠들은 그냥 그래도 좀 무난무난하십니다. 착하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못되지도 않고 두루두루 그래도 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오팔년 개띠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오팔년 개띠들이 제일, 제일 많을 때 태어나다 보니 제일 많이 치시고 제일 힘들다 보니 좋아 좋은지 모르고 싫어도 싫은지 모르고 나빠도 <laughs> 나빠지 모른다고 너무 못 살겠다. 근데 올해 그래도 우리 육십일곱의 무술생 일월 달에는 직장과 변동은요, 어, 내가 어디 그래도 조금 가시고 싶으시고 이동 있으시면 조금 그래도 한번 옮겨보셔도 괜찮다고 합니다. 두루두루 그래도 어디 가서 이쁨 받으시는 게 오팔년 무술생 개띠시니까 이동 직장운은 가셔도 됩니다. 자, 사업과 금전은요, 많이는 말지 말고 한 단계 말고 반 단계만 조금 올리랍니다. 그럼 이 말씀은 내가 어디 거래처나 뭔가가 있더라도 한 단계 하지 마시고요. 반 단계 딱 일월 달에 맛보고 해. 괜찮으면 이월 달에 또 한 번 더 올라가랍니다.
사업과 금전은 무술생들은 한 단계 한 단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랍니다. 그래야 금전이 조금 풀린다. 육십일곱 세 뭐 애정운은 뭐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있으십니까? <laughs> 그냥 건강수나 몸수나 조금 조심하시고 올해 어 그래도 어, 오십팔 년 무술생은 육십일곱이라는 성조 때문에 조금 마음이 산란할 수도 있지만 아까 제가 제일 처음 그랬죠. 좋으면 좋고 나쁘면 나쁘고 모든 것을 다 안고 간다고. 왜냐면 제일 많을 때 태어났으니 좋아도 아무 말 안 해요. 나빠도 아무 말 안 합니다. 그러시니까 우리 어 육십칠 세 오십팔 년 저기 먹고 개띠분들은 일단 직장 이동 변동하고 아픈 것만 조금 어, 건강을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 열아홉 살 이천육 년생 병술생 봐드렸고요. 어, 서른한 살 갑술생 구십사 년생 봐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마흔세 살 어, 임술생 팔십이 년생 봐드렸습니다. 그리고 오십오 세 제일 말 안 듣는 경술생 칠십 년생 봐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걸 다 안고 가시는 무덤, 무던한 이래도 개요 저래도 개요 알라리랄리 오십팔 년생 육십일곱 무술생 봐드렸습니다. 자, 개띠분도 올해는 조금 너무 안 좋다고 제가 회복한 게 아니라 조금 나쁜 거를 저는 조금, 어, 이왕이면 피해가자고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달달이 이렇게 찍어 드릴 테니까 그래도요 밉다 하지 마시고요. 조금 많이 봐주시고요. 구독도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어, 싫은 게 있으시더라도 눈 살짝 감고 한번 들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참, 오늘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세요. 개띠분들 안녕히 계세요. 존재 느끼 인사하셔요. 안녕히 계세요.